참 많은 방법이 있는데 막 복수 같은 유치한 그런 거는 안 할 거야. 아니, 내가 방금 전에 오프닝에서 복수 같은 거 안 한다 했는데, 아, 생각해보니까 이게 진짜 궁극적인 복수인 것 같아. 내가 말한 유치하다는 거는 이별하고 나서 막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거야. 아, 그리고 아, 네 만날 때보다 지금이 더 행복하고 훨씬 좋고 뭐 이런 마음가짐을 가지면서 스스로 행복하다고 자기 위로하는 거야. 거기다 에스엔에스 올려주고 이제 프사 바꿔주면서 이제 티나게 보란 듯이 행동하는 바로 이것이 유치하다는 거고 하면 안 된다는 거야. 왜냐? 내가 지금 앞서 말한 행동들을 왜 했을까? 상대방을 잊으려고 한 거야. 좀 더 유치하면 너 없어도 잘 먹고 잘 산다 메롱 약오르지 이 수준이라고. 상대방을 잊으려고 왜 네가 노력을 해? 그러면 뭐 기억이 지워지니? 자, 이 영상을 처음으로 보시는 분들이면 내 거 영상 중에 이별 후유증 없앤 영상 있어. 링크 띄워놓을 테니까 꼭 보고, 거기에서도 잊는다고 표현했는데 진짜 잊고 싶은 거는 이제 기억이 아니라 감정이잖아. 솔직히 맞지? 그 영상에서처럼 이제 지웠어. 그리고 빠르게 그 사람이 없었던 너의 삶으로 돌아오면 편해. 얼마 전에 다른 영상에서 써먹었는데 사람이 언제 죽는다고 생각하니? 바로 사람들에게서 잊혀졌을 때야. 크, 원피스 명언이지. 네 마음속에서 죽여버리는 거야. 그걸 애써서 부정하고 아까처럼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막 프사 바꾸고 그럴 필요 없다고. 잘 봐. 게임하다가 트롤을 만났어. 갑자기 정치에 나한테 이 새끼 리포 좀요 하면서 나를 엄청 못하는 것처럼 얘기하는 거랑 에스엔에스에 저격글 올리면서 헤어진 사람이 나한테 저격글 쓰는 거랑 내 생각에는 이게 같은 메커니즘이거든? 내가 좋아서 만난 거랑 타인이 팀으로 만들어줬다는 거 빼면은? 나 리포터인데 거기서 막 급발진해서 막 똑같이 싸우면 같은 수준인 거잖아. 아, 물론 선빵 맞고 빡쳐서 싸운 거랑 갑자기 와서 꼬진 거랑은 다르지만 생각하는 일차원적인 수준이 비슷하니까 싸움이 되는 건 맞잖아. 그치? 나 리포터인데, 아, 고마워. 너 다시는 안 만날 수 있으니까 나도 개이득이야. 어, 그리고 거기 동조돼서 리포트한 새끼들도 자동적으로 걸러지니까 스노우볼 굴러가게 되는 거고, 어, 저격글 올렸어. 오, 고마워. 헤어지길 정말 잘한 것 같아. 셀프로 이제 인성 수준 인증했고 역시 이별이 답이었어. 다행이다. 확신, 개이득. 이렇게 확신을 주는 행동밖에 안 된다고. 자, 정리하면 상대방을 마음속에서 지우고 아무것도 안 하면 돼. 아까 말한 내용처럼 빨리 네 인생으로 돌아오고 너 할 거 하면 돼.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. 아, 그냥 지내라고. 상대방은 어떨까? 솔직히 차인 입장이라 하면 찬 사람 쪽에서 새로운 사람 만나려고 아니면 바람피다 걸려서 강제 이별한 경우 뭐 이런 경우일 텐데 처음에는 좋겠지. 근데 시간 좀 지나와. 영원할 것 같아? 어느 순간 단점을 발견하거나 뭔가 안 맞을 때가 있어. 그러면 아, 얘는 안 그랬었는데 하면서 본인도 모르게 전 애인이 생각이 난다고. 그러다 싸우기라도 해봐. 너 거 에스엔에스 보거나 카톡 프사 몰래 확인할걸?
아, 그때 아무것도 없이 이별의 흔적, 아픔, 슬픔 이런 것들이 아무것도 없어야 돼. 어, 너 없어도 잘 산다가 아니라 너가 있든 없든 나의 삶을 살 뿐이다. 이런 느낌으로 뭔가 좀 싱거워야 돼. 왜냐면 보는 사람이 싱거워지거든. 어? 별거 없네? 이러면서 허무함, 공허함, 아, 난 뭐지? 하면서 자아 붕괴가 돼요. 이렇게 널 까고 갔던 그 사람이 너는 모르겠지만 불쌍해진다고. 아니, 솔- 솔직히 몰라도 되잖아. 내가 알 거야? 아, 그동안 너는 괜찮아지고 쟤는 불쌍해지고. 이걸 모르면 그건 그냥 그 사람 수준이야. 거기 있으라고 해. 그동안 너는 지금보다 더 나은 다음의 연애를 위해서 올라가면 돼. 아니 이게 뭐야, 정신승리 아니야? 뭐 이럴 수도 있어. 야, 정신이라도 승리를 해야지. 정신에서도 패배해가지고 막 허구적 허구적 되는 것보다는, 그러니까 그리고 실질적으로 여기서 승리고 지고 이게 의미가 있어? 내 멘탈을 챙기자 이런 얘기야. 정신승리가 뭐 딱히 뭐 틀린 말이라고 부정할 순 없는데 제일 중요한 건 나야. 내 멘탈 잘 챙기면 돼.